안녕하십니까. 서울대병원 재활의학과의 서한길입니다. 사실 오늘은 좀 삼킴장애 재활이라는 좀 가벼운 주제를, 무거울 수도 있긴 한데 좀 뭐랄까요, 크게 부담이 되지 않는 그런 주제를 선택을 했는데요. 사실 뭐 제가 이렇게 여러 환우분들 앞에서 강의 드리는 게 뭐 몇 번 되는데, 그동안에 뭐 운동에 대한 재활도 했었고, 뭐 보행 재활, 뭐 통증 재활 뭐 등등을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뭐 비슷한 얘기를 계속 반복하는 게 뭐 좀 뭐랄까 이렇게 여러 환자분들께도 큰 도움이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요즘에 좀 뭐 정만석 교수님도 그렇고 저희도 좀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삼킴장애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고 있고요. 아까 그 운동에 대한 질문이 있었는데요. 저희 재활의학과에서 그 파킨슨병 환자분들을 위한 운동을 위한 자료들 그리고 교육 프로그램들을 다 만들어 두었습니다. 어, 뭐 증상이 심하지 않은 분들도 이제 오시면은 저희가 책자도 나눠드리고 뭐 물리치료사가 중요한 동작들을 교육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뭐 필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은, 어, 저희가 교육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삼킴장애 재활입니다. 뭐 좀 가볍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의식주가 인간 생활의 세 가지 기본 요소라고 말하죠. 이게 뭐 초등학교 책에도 이렇게 나옵니다. 뭐 의식주가 중요하다. 이제 뭐가 가장 필요한 요소이냐. 근데 이제 우리는 의식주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 원시 시대에는 뭐 집도 없고 옷도 안 입고 그냥 벌거벗은 채로 살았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 사람들도 먹지 않고는 살지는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의식주가 세 가지 기본 요소라고 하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역시 먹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뭐 재활의학과에서 이 삼키는 문제를 진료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더 그렇게 생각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북한에서는 식의주라고 표현을 한다고 하는데요. 뭐 서구에서도 이 의식주에 대한 영어 표현이 이렇다고 합니다. 푸드가 이제 가장 먼저 오게 되어 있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생각을 봤을 때도 역시 먹는 걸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사실 뭐 먹는다는 게 단순히 생존의 문제는 아니지 않습니까? 사실 뭐 우리가 사람 만나러 가면은 어, 우리 오랜만에 만나서 뭐 저녁을 먹자, 아니면 술을 한잔 하자, 차를 한잔 마시자 그러잖아요. 뭐 우리 그냥 만나자 이렇게 해서, 예, 약속하시는 분 거의 없지 않습니까? 먹는다는 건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뭐 요즘에 유행을 하고 있는 뭐 쿡방이라고 하죠. 요리 프로그램들. 뭐 저도 아내랑 종종 보는데요. 이제 사람들은 이제 먹는 것을 삶의 큰 즐거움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다양한 요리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뭐 맛있는 음식들도 구경을 하고 또 집에서 해 먹기도 하고 거기서 즐거움을 찾는 경우가 많죠.
이제 이런데 문제가 생기는 게 이제 삼킴 장애인데, 사실 의학에서는 연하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뭐 저희도 뭐 연하장애 클리닉이다 이렇게 개설이 되어 있어요. 뭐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연하장애 클리닉이라고 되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연하라는 말을 들으면은 제일 먼저 떠올리는 게 뭐 연하남, 뭐 연상연하 뭐 이런 것이더라고요. 사실 연하라는 말 자체가 워낙 어, 생소한 표현이라 가지고, 그래서 저는 오늘 주제를 삼킴으로 우리말로 이렇게 정했는데요. 근데 이제 병원에서는 연하란 말을 많이 쓰는데, 이게 뭐 어르신들은 잘 아실 텐데 저희는 한자 세대가 아니라서 잘은 모르지만 영어로는 연하를 swallow라고 표현을 한다고 해요. 이게 제비연자라고 합니다. 어르신들은 잘 아실 텐데 이 삼킬 연자가 이 제비연자 옆에 입구자가 붙어 있어요. 제비연자 옆에 입구자가 붙어 있는 것을 이제 삼킬연, 삼킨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굉장히 재밌게도 영어로 swallow가 명사로 제비라는 의미인데 삼킨다라는 동사의 의미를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알 수는 없지만 이 제비와 삼킨다는 게 동양이나 서양이나 뭔가 연관성을 좀 짓고 생각을 했었던 전통이 있나 봐요. 그래서 혼자 이건 어디도 안 나오는 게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이 제비집을 보면 이 제비 새끼들이 먹이 달라고 막 이렇게 입을 짝짝 벌리고 있지 않습니까? 뭐 이런 걸 보고 이제 비슷한 생각을 옛날 동양 사람과 서양 사람들이 했나 이런 뭐 추측을 좀 해봅니다. 근데 이제 삼킨다는 거는 이제 입으로 들어간 음식물이 이제 혀를 지나 식도를 거쳐서 이제 위까지 내려가는 과정인데, 여기에 뭐든 문제가 생겨서 제대로 입으로 먹기가 힘들어지면 뭐 삼킴 장애라고 우리는 일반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뭐 이제 애들은 보면은 이제 목이 상대적으로 짧고 혀가 큽니다. 그래서 입안에 혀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목이 짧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후두가 상당히 위로 올라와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코로 우리가 숨을 쉬지 않습니까? 음식물은 입을 통해서 식도로 전달이 되죠. 근데 이제 성인의 경우에는 이 목이 길어지면서 이 후두가 상당히 밑으로 애들에 비해서는 내려오게 되는데, 이렇게 됐을 때 생기는 문제 중에 하나가 보시면은 이 입 뒤쪽에 공간이 열려 있게 됩니다. 이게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은 음식이 입안에 있는 게 잘못 떼굴떼굴 굴러 들어가면 여기는 후두예요. 숨 쉬는 곳이죠. 여기로 음식이 들어가면 폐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칫 잘못하면 음식이 폐로 언제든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사람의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다 보니까 건강하신 분들도 급하게 먹다 보면은 캑캑거리는 경우 많이 생기는데, 이제 삼키는 기능이 조금만 떨어지기 시작해도 언제든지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보시면 파랗게 표시되어 있는 게 이제 공기의 통로인데, 이제 폐로부터 나온 공기는 이렇게 입이나 코로 나오게 되죠. 음식물을 먹게 되면 입술, 혀를 거쳐서 식도로 들어가게 되는데, 보시면 식도가 뒤에 있어요. 이게 앞에 기도가 있고 식도가 뒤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음식이 자칫 잘못하면 요 앞쪽에 있는 기도로 들어올 위험이 항상 있습니다. 사람의 경우에는.
어, 이게 이제 저희가 엑스레이로 찍은 이 삼키는 모습인데요. 저희가 물을 한 오 씨씨 정도를 드린 거를 이제 엑스레이로 찍은 건데 굉장히 순식간에 넘어갑니다. 휙 하고 음식이 넘어가요. 휙. 아주 짧은 순간인데 자세히 보시면 여기 하얗게 보이는 이 부분이 공기가 있는 곳입니다. 앞이 기도예요. 꿀꺽하는 순간에 이 기도가 딱 막혀가지고 음식물이 기도 안으로 들어오지 않게 이렇게 아주 잘 조절을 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정상적인 삼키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혹시 이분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초등학교 시절에 굉장히 유행했던 달려라 하니라는 만화가 있어요. 이게 아마 팔팔 올림픽 이때쯤 만들어진 이제 만화로 알고 있는데, 그때 이제 장정진 씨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성우분이신데, 이 달려라 하니 홍두깨 선생님으로 출연했던 성우분이신데요. 이게 방송 녹화 도중에 녹화장에서 떡을 먹다가 기도를 막아가지고 결국 사망을 하셨습니다. 건강하신 분들도 언제든지 이런 위험을 항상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숨을 완전히 막아서 뭐 당장 사망하지 않더라도 그렇게 들어간 음식물은 세균이 되게 섞여서 폐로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많은 양이 아닌 것들도 주-, 만약 반복적으로 폐로 들어가다 보면 이런 식으로 폐렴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걸 제가 흡인성 폐렴이라고 하고, 사실 실제로는 이 경우가 훨씬 흔하기 때문에, 어, 많이 문제가 되고 있어요. 뭐 어느 정도 문제가 되고 있느냐, 사실 뭐 우리나라의 흡인성 폐렴에 대한 정확한 통계는 없는데 이걸 보시면 상당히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이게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사망 원인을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나열을 한 건데, 보시면 이때만 해도 폐렴이라는 항목이 없어요. 그래서 일 등은 암, 이 등은 뇌혈관 질환, 삼 등은 심장질환, 이게 변함없이 일, 이, 삼 등은 계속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 이제 십 년이 지났는데요. 요때 보시면은 십 위에 폐렴이 들어와 있습니다. 인구 십만 명당 구 점 삼 명이 폐렴으로 사망한다는 게 이천칠 년의 통계입니다. 이게 재작년의 통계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폐렴이 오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인구 십만 명당 이십삼 점 칠 명이 폐렴으로 사망하는 것으로 돼 있고, 다른 사망률은 거의 변화가 없는 반면에 폐렴은 급격하게 증가를 했습니다. 구 점 삼 명에서 이십삼 점 칠 명으로 이천십삼 년에 비해서도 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폐렴이 굉장히 빨리 증가를 하고 있는데, 이 원인에 대해서는 뭐 정확하게 우리나라는 통계가 되어 있지는 않지만 뭐 고령화가 큰 원인일 것이라고 추정을 하고 있고, 이제 고령화에 따라서 당연히 파킨슨병과 같이 노인성 질환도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중에는 상당수는 이런 삼키는 문제와 관련된 흡인성 폐렴이 덩달아 증가하고 있을 것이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파킨슨병 환자의 삼킴 장애는 뭐 주관적으로 아, 내가 삼키는 게 좀 불편하다 이렇게 호소하는 분들이 전체 파킨슨 환자 중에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열 명 중에 세 명 정도는, 어, 좀 삼키는 게 예전에 비해서 좀 불편하다라고 느끼신다고 합니다. 이것을 아까 같은 엑스레이 촬영과 같은 검사를 해보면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가 정상보다는 좀 떨어지는 양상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건강한 노인에 비해서 삼킴장애의 발생 위험도는 삼 점 이 배 정도 되고, 파킨슨병이 발병하고 십 년 정도가 지나면은 육십 퍼센트 정도의 환자가 어떤 형태로든 삼킴장애를 호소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주요 증상은 식사할 때 자주 기침을 한다. 이제 기도로 음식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생기는 증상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걸걸하게 가래 끓는 소리가 많이 납니다. 이게 넘어간 음식물들이 적절하게 배출이 안 되면 다 가래가 돼서 올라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약을 삼키기가 어렵다는 증상도 굉장히 많이 호소하시는데요. 사실 약은 큰 알약 같은 경우에는 건강하신 분들도 삼킬 때 좀 어려우신 경우가 많이 있는데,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 그러신데, 이제 파킨슨 병 때문에 혀의 움직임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은 약 삼키기가 어려워서 처음, 처음에 호소하는 경우가 종종 생깁니다. 음식물이 목에 걸리거나 식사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이제 이런 문제들이 쌓이다 보면은 적절한 영양 섭취가 안 돼서 체중이 줄어들게 되는데요. 체중이 뭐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은 이제부터는 조금 이제 심각하게 이 문제를 어, 봐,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태이신 겁니다. 그다음에 가끔은 이제 입술이나 이런 조절이 좀 안 되시면서 이제 침을 잘 삼키지 못해서 이제 침을 흘리는 그런 분들이 파킨슨병 환자분들 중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삼킨다는 거는 생명에도 직결되어 있지만은 사실 큰 삶의 즐거움이고 사회생활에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삼키는 문제는 삶의 질을 굉장히 떨어뜨리게 되죠. 그리고 이제 파킨슨병 환자분들은 굉장히 많은 알약들을 드시게 되는데 약 복용이 어려운 경우도 많이 생기고요. 영양 결핍이 생기고, 아까 말씀드린 흡인성 폐렴은 파킨슨병 환자에서도 주요 사망 원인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 사람들도 비슷한가 봐요. 이게 외국 논문에 이천육 년에 이제 설문조사 같은 걸 한 건데, 보시면 외국 사람이니까 푸딩을 좋아하셨던 모양인데 푸딩을 계속 씹는데 삼키기가 힘들어서 결국 뱉어낸다. 어, 때때로 나는 약을 잘 삼킬 수 없다. 혹은 이제 음식을 선택을 하는 거죠. 내가 이걸 먹고 싶지만 이걸 먹으면은 내가 사레가 들릴 걸 알기 때문에 이 음식을 먹지 않, 못하는 거죠. 굉장히 끔찍한 일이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남편이나 아내와 같이 음식을 먹는데 뭐 삼십 분, 한 시간, 한 시간 반 이렇게 식사가 걸리다 보니까 결국은 같이 이렇게 식사를 하는 시간이 즐거운 시간이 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호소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들이 어느 정도 이상 발생을 하게 되면 저희가 검사를 하게 되는데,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영상, 엑스레이 영상 검사를 하게 됩니다. 뭐 간단합니다. 뭐 힘들 건 전혀 없고 그냥 의자에 앉아서 저희가 스푼으로 드리는 음식물 몇 가지를 삼키시면서 엑스레이 찍으시면 돼요. 뭐 대개 검사 시간은 십 분 내외, 뭐 크게 힘들지 않고 보험도 다 되기 때문에 비용도 크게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파킨슨 환자분들이 이런 증상을 많이 호소하시는데, 보시면 저희가 푸딩 같은 걸 드린 건데 삼키세요 말씀을 드려도 지금 잘 삼키지 못하고 물고 있습니다. 본인은 꿀꺽꿀꺽 하려고 지금 반복적으로 꿀꺽꿀꺽 하시는데도 안 넘어가고 입에 계속 어, 머물러 있죠. 이게 파킨슨병 환자분들이 전형적으로 겪는 이제 혀 움직임 저하에 따른 그런 문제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음식물이 기도로 들어가는 그런 분도 있습니다. 이것도 다른 파킨슨분 환자분이신데 보시면 이번에 물을 드린 건데 보시면 까만 물이 지금 조금씩 조금씩 기도로 흘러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삼... 목소리 좀 크게 드릴까요? 예, 지금 음식물들이 기도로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이렇게 되면 결국은 폐렴이 발생하게 되는 그런 위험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저희가 엑스레이를 찍어보고 이제 환자분의 문제가 혀에 있는지 뭐 목에 있는지 뭐 때로는 식도에 뭐 좀 떨어지는 문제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어, 확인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런 원인들을 제가 확인하게 되면 거기에 따른 적절한 재활을 어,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뭐 크게는 자세, 운동, 그 다음에 식이법 요 세 가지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세는 뭐 비교적 간단합니다만 어, 이런 턱 당기기 자세를 권장드리는 거는 이제 기도로 음식물이 넘어가시는 그런 분들에 대해서입니다. 이제 아까 엑스레이에서 보신 것처럼 물이나 이런 것들이 기도로 계속 들어가고 자, 사레가 들린다 이런 분들은 이렇게 턱을 목에 바짝 붙이는 자세를 저희가 권장을 드립니다. 이게 아까 보신 것처럼 기도가 앞쪽에 있기 때문에 턱을 바짝 이렇게 붙이면은 기도 쪽이 좀 닫혀서 음식물이 사레가 덜 들어갑니다. 이제 목을 이렇게 바짝 붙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고개를 아, 아래로 푹 숙이시는 이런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 적절하게 기도가 막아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되지 않고, 우리가 두 겹 턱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렇게 딱 붙이면은 턱이 두 살이 접히거든요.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좋은 자세입니다. 그럼 가장 안 좋은 자세는 이제 이렇게 들어서 벌컥벌컥 먹는 게 가장 위험한 자세이겠죠. 좀 조용한 환경에서 식사에 집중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파킨슨병 환자분들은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삼킬 때는 삼키는 것에만 좀 집중을 하시는 게 적절하게 드실 수 있는 방법이고요. 한 숟가락에 좀 적은 양을 떠서 좀 천천히 식사를 하시는 게 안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삼켰을 때 아까처럼 입안에 남아있거나 목 안에 걸려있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음식물이 잘 넘어갔는지를 충분히 확인하고 삼켜야 되는데, 자신이 없으시면 여러 번 삼키는 게 좋습니다. 한 숟가락 삼키시고 난 다음에 충분히 삼키셨다고 생각이 돼도 한두 번 더 마른 침을 삼켜주시면은 좀 더 안전하게 드실 수 있고요. 삼십 분 정도는 앉은 자세를 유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되게 식도 연동 기능도 조금 떨어지시기 때문에 뭐 빨리 누우시거나 하면은 이제 역류를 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앉은 자세를 삼십 분 정도 유지하도록 어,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 삼키는 반응이 너무 떨어지시고 뭐 이제 침을 잘 삼키지 못해서 이제 침을 흘리신다던가 뭐 음식을 입에 넣는데 못 삼키고 한참 걸린다던가 이런 분들한테는 좀 요런 류의 자극이 도움이 되는 걸로 돼 있습니다. 이제 얼음 조각 같이 좀 차가운 거나 레몬 같이 좀 신 것들 이런 것으로 이제 얼음이나 신 것을 삼켜서 좀 자극을 해주면은 이 감각이 좀 활성화가 돼서 음식을 드시는 속도가 좀 빨라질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껌을 씹는 것도 좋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식사를 하기 전에 한 오 분 정도 껌을 씹고 난 다음에 식사를 하면은 혀의 움직임이 좀 활성화돼서 식사를 좀 더 잘할 수 있다, 이런 연구 결과도 있기 때문에 본인이 구강 기능이 좀 떨어지고 삼키는 게 빨리 안 되신다는 분들은 이런 얼음이나 레몬 주스, 어, 껌 같은 걸 이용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나중에 알려드릴 혀 운동법 이런 것들을 식사 전에 한 오 분, 십 분 정도 하고 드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오 단계 삼킴법은 이제 환자분이 이제 반응이 많이 떨어지셔가지고 입에 넣더라도 도통 삼키지 못할 때는 이제 보호자분이 한 단계 한 단계 옆에서 일러주셔가지고 지시를 해주는 게 도움이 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입에 넣어드리는데 그냥 멍하니 계시는 그런 이제 좀 중증의 파킨슨 분들한테는 어, 입술을 닫으세요, 씹으세요, 음식을 모으세요, 뒤로 당기면서 꿀꺽하세요. 이렇게 단계별로 하나씩 이렇게 짚어드리면은 좀 그거를 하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건 보호자분들이 어, 혹시 집에 좀 중증의 파킨슨병 환자분, 환자분이 계신다면 한 번쯤은 숙지해 두시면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알약 삼키기 어렵다는 호소 많이 하시는데 사실 이게 방법이 뭐 뾰족한 방법은 없기는 해서 어, 좀 쉽지는 않은 문제이긴 합니다만, 이게 이제 이천십사 년도에 뭐 이제 가정의학과 논문에서 나온 건데, 이건 건강한 분들이 이제 알약 삼키기 어려울 때 요렇게 하면 좀 잘 삼킬 수 있다, 이런 연구인데요. 보시면 이제 알약이 크게 두 종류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제 그 태블릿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딱딱한 알약이 있고, 이제 캡슐약이 있습니다. 이게 까면 안에 가루가 들어있는. 이게 태블릿 아, 알약은 물에 가라앉고 캡슐은 물에 뜨기 때문에 이제 그 사람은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깔아앉는 알약은 고개를 뒤로 젖히면서 꿀꺽하는 게 좋고, 뜨는 알약은 고개를 밑으로 숙이면서 꿀꺽하는 게 좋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문제는 이게 파킨슨 환자분들은 고개를 뒤로 젖히면서 꿀꺽하는 게 좀 위험합니다. 이렇게 하다가 알약이 기도로 휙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처럼 팍 고개를 젖히면서 삼키는 건 저희는 권장하지는 않고, 혹시 드시는 알약이 캡슐약이라면은 이렇게 삼킬 때 고개를 아래로 숙이면서 한번 삼켜보십시오. 그럼 알약이 만약 물에 뜬다면 삼키는 게 좀 도움이 된다, 이렇게 알려져 있기는 합니다. 그래도 어렵다면 알약을 좀 조각으로 나누어서 삼키는 방법이 좀 현실적이고, 이건 저희가 일러드리지 않아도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알약을 물과 같이 드시는데 물에 사례가 들려서 알약 삼키기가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 종종 있는데요. 그럴 때는 이제 점도 증진제라고 해서 제가 뒤에 다시 설명드릴 텐데, 가루로 돼서 물에 타면은 물이 조금 걸쭉해지는 그런 제품을 팔고 있어요. 그런 거를 타서 알약과 같이 꿀꺽 하면은 훨씬 쉽게 알약을 삼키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그냥 맹물과 점도 증진제를 탄 물로 이 건강한 분들한테 알약 삼키는 걸 테스트를 해봤는데, 점도 증진제를 좀 탄 물로 삼켜도 뭐 전혀 알약 삼키는데 불편감이 없었기 때문에 뭐 환자분들도 어, 충분히 어, 그런 방법으로 하면 사례 없이 알약을 삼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clears throat> 이런 많은 노력에도 알약 막 먹기가 결국 어렵다면 어, 할 수 있는 방법은 결국 아이들이, 어린 아이들이 약 먹는 것처럼 알약을 가루로 처방받아가지고 숟가락에 이제 물에다 개서 삼키는 게 어, 그나마 효과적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재활 운동은 사실 이게 좀 적극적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가 재활의학과로 오시면은 뭐 교육 자료도 드리고 알려드리는데, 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뭐 입 운동 동작들은 이런 게 있습니다. 이제 이 입술 꼭 다물기, 그 다음에 혀를 내밀거나 아니면 이제 손가락을 대고 혀로 미는 거죠. 왼쪽, 오른쪽, 아니면 이를 앞으로 미는 이런 류의 이제 혀 운동 동작들과 입술 운동들을 이제 뭐 이거 다 하는데 열 번씩, 한 동작당 열 번씩 한다고 해도 한 오 분, 십 분이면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하루 세끼 밥을 드신다고 하시면은 밥 먹기 전에 그리고 준비 운동하고 밥 먹는 것처럼 이렇게 하시면은 좀 삼키는 게 불편하신 분들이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많은 파킨슨 환자분들이 목소리의 변화를 호소를 하십니다. 목소리가 점점 작아지고 또 예전보다 발음이 어눌해진다라는 호소를 하시는 분이 많은데, 이게 사실은 다 같은 구조거든요. 다 혀와 목의 기능이잖아요. 삼키는 것도 그렇고 말하는 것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뭐 리 실버만이라는 사람이 개발한 음성치료법을 열심히 했더니 어, 삼키는 기능도 좀 좋아졌더라는 그런 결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연하치료실에서 이런 음성치료법도 같이 교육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건 이제 전신적인 준비 운동을 먼저 합니다. 이게 리 실버만 음성치료법의 가장 기본은 크게 하는 거예요. 뭐든 동작도 크게, 소리도 크게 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준비 운동으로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만세 했다가 옆으로 나란히 했다가 이런 걸 한 다섯 번 정도 합니다. 물론 이제 뭐 서서도 하고 이런 신체 운동을 더 많이 하는 프로그램이 있기는 하지만 저야 뭐 주로 삼키는 것만 하니까 준비 운동은 이렇게 한 다섯 번 정도 가볍게 어 준비 운동을 한 다음에 이제 크게 소리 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실제로 치료사님과 이렇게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합니다. 자, 아, 소리 내보세요. 아, 좀 더 높게, 아, 이런 식으로 더 큰 발성을 하도록 이렇게 훈련을 하게 되는데, 단음으로 아, 최대한 높고 최대한 길게 이렇게 음을 내는 것, 뭐 이, 뭐 어떤 소리든 그 다음에 저음에서 고음 내기. 낮게 아 하다가 높게 아 이렇게 하는 거죠. 아 이런 식으로 저음에서 고음으로 이렇게 운동도 하고, 그 다음에 연속해서 짧은 문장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뭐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런 것들을 굉장히 큰 소리로 하는 거예요. 또박또박 큰 소리로. 제 뭐 이런 내용들이 자세히 필요하시면은 뭐 재활의학과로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책자로 이런 내용들을 다 만들어 놨으니까 다 드릴 수 있습니다. 긴 문장으로 말하는 것은 이제 뭐 책을 읽거나 이런 걸 얘기를 합니다. 뭐 신문 기사나 이런 것들을 이제 큰 소리 내서 한두 단락 정도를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준비 운동부터 소리 내서 문장 읽기까지 쭉 하시면은 이제 한 번 운동을 하시는 거고, 뭐 이것도 다 해도 시간이 그렇게 길게 걸리지 않습니다. 일, 이십 분이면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좀 자, 본인이 삼키는 것뿐만 아니라 뭐 발성도 작아지고 발음도 어눌하다 이런 느낌을 같이 갖고 있으신 분이라면 이런 운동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고형 음식이 삼키시기 어렵다면은 이제 좀 씹고 삼키기 쉽게 음식을 조절하는 게 필요한데, 뭐 대개는 푹 찌거나 삶아서 좀 부드럽게 아니면 다지거나 잘게 썰어서 드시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보시-, 보시면 이제 일, 이, 삼 단계로 저희가 나눠 놓은 것은 어, 좀 전문적인 그런, 어, 부분이기는 하지만 저희가 아까와 같은 그 엑스레이 검사를 해서 구강 기능을 판단한 다음에 환자분한테 적절한 단계를 권장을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뭐 적절한 단계가 삼 단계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영양사가 따로 삼 단계로 음식을 조제하는 방법을 이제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요. 근데 뭐 일반 밥으로 섭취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으시다면 뭐 얼마든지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만약 이제 삼키시기가 힘들고 씹기가 힘들다면은 이제 이게 높은 단계가 이제 좀 정상에 가까운 거니까 이제 이런 단계부터 좀 시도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액체류는 사레가 들리시는 게 주된 문제가 됩니다. 이제 물을 드시거나 국을 마시거나 하면은 사레가 자꾸 들린다. 그럴 때는 이제 증점제를 쓰면 도움이 됩니다. 뭐 이런 일본 제품도 있고 이제 한국에서 개발한 제품도 있는데 이게 지하 의료계에서 팔고 있어요. 이렇게 사면은 안에 이렇게 커피 믹스처럼 들어있고, 요거를 물에다가 타면은 조금 타면 살짝 걸쭉하게, 많이 타면 거의 뭐 푸딩이나 마요네즈 수준으로 아주 걸쭉하게 만들 수 있는데요. 이제 요 정도가 되시면 대개는 검사가 필요하십니다. 이제 검사를 해서 환자분은 액체 섭취를 몇 단계 정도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알려드리게 되고, 그러면 그 단계를 교육을 받아서 이제 수행을 하시는 게 적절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수시로 영양 상태를 확인을 해서 이제 식사 시간이 너무 길진 않은지, 저희가 보통은 이제 뭐 일반적으로 식사를 하면 한 이삼십 분 요 정도, 뭐 길어야 그 정도 안에 드시게 되는데 한 시간쯤 걸린다 이러면은 사실 좀 너무 오래 걸리는 겁니다. 환자분이 좀 지치는 정도거든요. 한 시간 동안 식사를 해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식사 시간이 한 시간 이상 걸리기 시작한다면은 좀 이제 조치가 필요한 상태이신 거고요. 양이 중요합니다. 뭐 본인이 드시고자 하는 한 공기 밥을 그런 적절한 시간 안에 다 드실 수 있는가.
만약 그렇지 못하다면 결국 체중이 감소하게 되는데 이건 굉장히 안 좋은 사인이기 때문에 체중이 감소하고 있다면은 적절한 영양평가, 그다음에 삼킴 기능에 대한 평가를 받으시도록 하십시오. 뭐 그래도 해결이 어렵다면은 이런 것들을 판매를 뭐 많이 하고 있죠. 이제 뭐 그냥 뭐 약국이나 저희 의료, 지하 의료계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고, 뭐 정말 의학적으로 이런 부분이 꼭 필요한 경우에는 이렇게 전문 의약품으로 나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처방을 받아서 구입을 뭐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뭐 한 캔에 대개 이백 칼로리쯤 되기 때문에 뭐 만약 식사량이 부적절하다면은 이런 걸 한두 캔을 영양 보충식으로 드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런저런 모든 노력들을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적절한 영양 섭취가 되지 않을 때는 결국은 관식이로 가게 됩니다. 이제 이건 아주 진행된 경우에 해당되는 거고, 또 모든 파킨슨 병 환자분들이 꼭 뭐 관식이를 필요로 하게 되는 거는 아닌데, 뭐 저희의 바람은 이제 이런 단계로 가기 전에 잘 관리를 하셔서 이제 입으로 잘 드실 수 있는 걸 저희가 목표로 하는 거죠. 그렇지만은 뭐 폐렴이 발생한다거나 아니면 체중이 너무 많이 빠져서 영양실조에 빠졌다거나 한다면 어쩔 수 없이 관식이를 뭐 단기적으로든 뭐 지속적으로든 써야만 합니다. 그럴 때는 이제 이렇게 비관을 통해서 쓰는 것은 이제 일시적으로 관을 유지를 하겠다라고 할 때 쓰는 거고, 대개 육 개월 이내로 관식이를 필요로 할 때는 뭐 비관으로 공급을 해드리게 됩니다. 근데 이제 환자분 병 자체가 너무 많이 진행이 돼서 영구적으로 관식이를 해야 되는 상태가 되면은 이런 위루관을 하게 됩니다. 이건 뭐 내시경을 통해서 시술을 하기 때문에 뭐 가벼, 간단하고, 그리고 이제 위루관을 하게 되면 장점은 이제 위쪽에 아무런 방해물이 없습니다. 이제 콧줄 같은 게 있으면 굉장히 거스, 걸리적거리고 이제 뭐 식도에서 위산이 역류되거나 하는 문제들, 뭐 이렇게 분비물도 많아지고 이런 문제들이 많이 있는데, 위루관을 하면은 비교적 깔끔하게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하고, 그리고 위루관이 있다고 해도 입으로 삼키는 건 얼마든지 가능하기 때문에 뭐 두 가지를 병행하시는 환자분들도 있습니다. 위루, 위루관으로 영양 섭취를 하고 입으로는 즐기시는 정도만 간단히 드시는 거죠. 제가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요약을 해서 파킨슨 환자 교육 연하 재활이라는 이름으로 소책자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신경과에서 전범석 교수님 진료를 보시다가 아 뭐 좀 삼키는 문제가 있거나 하시면 저희 쪽으로 의뢰를 주시는데, 그럼 저희가 뭐 검사도 하고 교육도 하고 이런 자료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뭐 필요하신 분들은 얼마든지 재활의학과로 방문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